안녕하세요. 맛있는 날씨의 황지영입니다. 아침에 제주도의 비도 그치고 동해안을 제외한 전국에 오늘 맑은 하늘 보이고 있습니다. 맑은 하늘의 따스한 햇살이 기온을 쑥쑥 끌어올리겠는데요. 서울, 대구 사 도, 광주 육 도 등 어제와 비슷한 기온에 포근하겠습니다. 기록적인 폭설이 이어지고 있는 동해안의 눈도 오늘 낮 동안에는 소강 상태를 보이겠고요. 밤부터는 다시 시작되겠습니다. 한파특보까지 더해져 제설 작업에 더욱 어려움이 있지만 눈발이 약해지는 만큼 조금만 더 힘내시기 바랍니다. 오늘 서울의 점심시간 하늘 맑겠고요. 기온은 사 도까지 올라 어제만큼 포근하겠습니다. 매일 뭘 먹을지 고민되는 점심시간. 오늘은 세 가지 매력을 동시에 즐겨 더욱 맛있는 스테이크 샐러드 피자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. 스테이크 샐러드 피자는 말 그대로 도우 위에 아삭아삭 신선하고 향긋한 샐러드와 부드럽게 잘 구워진 담백한 스테이크가 토핑으로 올라간 피자로 삼색 매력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메뉴인데요. 때문에 남녀노소 모두가 좋아하고 비타민과 탄수화물, 단백질 등 영양소까지 골고루 갖춘 영양만점 음식입니다. 오늘은 삼색 매력을 한꺼번에 즐길 수 있는 스테이크 샐러드 피자 드시고 즐거운 하루 보내보시는 거 어떠세요? 그럼 날씨와 어울리는 맛있는 메뉴 선택의 길잡이, 맛있는 날씨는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.